후쿠시마 원전사고의 방사성 오염물질을 담은 폐기물 자루가 대거 유실됐는데도 일본 정부가 환경에 별다른 영향은 없다고 밝히자 일본 네티즌들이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인터넷에는 방사성 폐기물이 사라졌다, 그런데도 괜찮다고? 그렇다면 그동안 왜 제염 작업을 했느냐는 비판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일본 트위터 등에는 17일 고이즈미 신지로 환경상의 발언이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고이즈미 장관은 지난 15일 참의원 예산위원회에 참석해 태풍으로 인한 침수 피해로 유실됐다 회수된 폐기물은 용기가 파손되지 않아 환경에 대한 영향은 없다고 생각된다면서 계속해서 상황을 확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고이즈미 환경상의 주장을 그대로 믿는 일본 네티즌은 거의 없습니다. 이미 인터넷에서는 자루에서 폐기물이 거의 다 흘러나온 현장의 상황을 촬영한 영상과 사진 등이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아사히신문 후쿠시마 주재원인 미우라 히데유키 기자는 16일 오후 자신의 트위터에 후쿠시마현 다무라시 원전사고 폐기물이 담겨있던 포대자루가 회수되는 현장입니다. 내용물이 모두 유실된 상태라고 적고 영상과 사진 등을 공개했습니다. 영상과 사진을 보면 폐기물로 가득했던 일부 자루는 자루만 남아있었습니다. 다무라시 측도 미우라 기자의 영상이 사실임을 확인했습니다. 다무라시는 16일까지 유실된 자루 19개를 발견해 17개를 회수했는데 그중 10개의 내용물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자루가 강으로 유실되면서 방사능 오염토와 폐기물이 밖으로 흘러나온 것입니다. 자루에 들었던 폐기물은 인근 후루미치강 등을 거쳐 태평양으로 흘러갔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루 한 개에는 최대 1.3톤의 폐기물이 담겨 있었던 만큼 최대 13톤이 유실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유실된 자루의 수를 밝히지 않은 만큼 더 많은 폐기물이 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일본 정부의 안일한 상황 대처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태풍에 제대로 대처하기는커녕 사태 파악이나 수습에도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방사능 오염물질이 다시 시민들의 삶의 터전으로 퍼져나가는데도 별일 아니라고 둘러대는 모습에 실망스럽다는 반응입니다. 이 상황에 대한
최악의 우려가 사실이 됐다. 미국 시민단체 페어윈즈가 지난 14일 홈페이지에 올린 글입니다. 이 단체는 핵 문제를 주로 다루는 단체로 태풍 하기비스에 의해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에서 오염된 폐기물들이 들어있는 자루들이 사라졌다고 전했습니다. 이 자루들은 후쿠시마현 다루마시에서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 사고 이후 수거된 방사능 폐기물들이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폐기물의 보관 장소는 다루마시 인근 하천인 후루미치가와 강에서 약 100m 떨어져 있었는데 무려 2667개의 폐기물 자루를 보관 중이었습니다. 폐기물 자루에는 오염 지역에 있던 풀과 나무를 제거해 보관하고 있었는데 자루당 무게는 1에서 1.3톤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다루마시가 회수한 폐기물 자루는 10자루에 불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금까지 후루미치가와를 통해 흘러간 폐기물 자루가 몇 자루인지도 제대로 파악이 되지 않고 있고 2667개의 자루 중 10개만 회수했다는 것입니다. 2650톤가량의 폐기물은 유실되거나 자루가 손상이 되어 찾더라도 이미 방사능 폐기물이 유실됐을 시에 나무와 풀들이라 그것을 다른 토사물과 구분해 분류할 수 없어 이미 대응 방안을 잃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지난 9월에도 태풍으로 폐기물이 유실됐었는데 그때 역시 가림막을 설치하는 조치가 없어서 일각에서는 일부러 폐기물 유실을 방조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합리적인 의심 또한 나왔습니다. 그러나 역시 가림막은 설치가 되지 않았고 페어윈즈는 최악의 우려가 사실이 됐다며 또 다른 문제로 이 방사능 폐기물이 강을 타고 흘러가는 방향이라고 전했습니다. 후루미치가와는 다른 강과 합류해 태평양으로 흘러갑니다. 이와 관련해 핵폐기물 저장구역을 촬영한 동영상을 통해 방사성 폐기물이 태평양으로 흐르는 강에 들어갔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전하며 오염수가 해류를 타고 바다를 순환하기 때문에 태평양 연안 국가들이 방사성 물질에 노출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핵폐기물 유실 사태와는 별도로 원자력 발전소가 또다시 손상을 입었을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지난 12일 후쿠시마 원전에서 여러 이상경보 등이 울렸고 이에 대해 사실 확인 중이라는 말만을 되풀이했을 뿐 정확한 답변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안에 대해 15일 고이즈미 환경상은 회수된 폐기물은 용기가 파손되지 않아서 환경에 대한 영향은 없다고 생각된다며 별일 아니라는 듯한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이 얼마나 무책임한 부분인지는 어린아이가 들어도 알 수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의대 김익중 교수는 자루가 마대자루다. 그래서 옆이나 밑은 방수일지 모르겠지만 위쪽까지 방수가 되는 건 아니다. 밀봉된 것이 아니니까라며 비오면 그 안에 물이 들어갈 거고 그 중에 일부는 빠질 것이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용기가 파손이 된다면 환경에 대한 영향은 있다는 말이고 2700여 개에 달하는 폐기물 자루 중 단 10개만을 회수했을 뿐인데 고작 10개의 회수율과 전체의 0.37%의 회수율에서 폐기물 유출이 되지 않았다는 확신을 어떻게 저렇게 해맑게 이야기할 수 있는지 진심으로 우려스럽습니다. 이렇게 무수히 많은 의혹들에 대해 무책임하고 회피적인 태도를 보이는 일본이 도대체 무슨 배짱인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일본 아베는 태풍이 온 날 자신의 트위터에 일본팀 럭비 월드컵 8강 진출을 축하하는 글을 올렸다가 욕을 먹고 있습니다. 또한 우려한 대로 후쿠시마 원전 사고 폐기물 자루들이 홍수로 유실된 현장을 촬영한 영상이 인터넷에 올라와 논란입니다. 솔직히 이건 일본이 일부러 유실시킨 거라고 봐야죠. 좋아요 and 구독. 일본 대표팀의 용기는 태풍으로 큰 피해를 본 이재민에게도 힘과 용기를 주는 것이라고 썼는데요. 아베의 트윗에는 이재민에게 건강과 용기를 주고 싶다고? 그럼 총리를 사임해. 태풍엔 느리고 럭비엔 빠르네. 피해 지역 사람들은 집에 물이 잠겨 럭비를 볼 수 없다. 태풍이 들이닥친 날 밤 도쿄 내 고급 프랑스 식당에서 호화 만찬을 즐겨놓고 아베를 국회에서 축출하자. 럭비? 이재민은 지금 생명이 위태롭다. 국가는 대체 뭐하고 있나 등의 비난이 잇따랐습니다. 일부는 아베를 조롱하는 패러디 이미지를 퍼나르기도 했습니다. 일본 국민들의 고통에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아베의 발언에 일본 네티즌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한편 아사히 신문 기자가 후쿠시마 오염 폐기물 영상을 직접 찍어서 트위터에 올렸는데요. 저는 이분 신상이 걱정됩니다. 실종되시면 안 될 텐데요. 일본 지방정부는 방사능 폐기 오염물은 유출되지 않았다고 하지만 영상 속에는 비닐만 남은 자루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요. 검은색 폐기물 자루들이 물에 휩쓸려 나뒹굴고 있습니다. 일부 자루는 내용물이 어디로 갔는지 홀쭉해져 있습니다. 그 옆에는 범람했던 물이 어디론가 세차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암울한 현실이라며 이런 것들은 왜 보도되지 않냐고 하는데요. 왜긴 왜겠습니까? 이런 거 보도 못하도록 법까지 바꿔놔서 그렇죠. 또한 폐기물 자루 바로 아래는 논이 있군요. 끔찍하다. 후쿠시마는 안전하다고 말할 수 없다. 국가는 재해 예방을 하겠다고 하지만 대체 뭘 예방하겠다는 건가? 이렇게 허술하게 하면서 먹어서 응원하자고요? 이런 식으로 비판과 우려의 댓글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0개 자루를 회수했고 모두 내용물은 유출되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거대한 방사능 오염토 자루에는 1톤 정도의 흙과 폐기물들이 들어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제염 작업을 진행하면서 수만 개의 오염토 자루가 나왔지만 이를 보관할 장소를 찾지 못한 상황인데요. 사실 폐기물 자루가 유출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2015년에도 후쿠시마에 폭우가 내려 폐기물 자루 수백 개가 유실된 적이 있는데요. 그때도 일본은 300개가 넘는 방사능 폐기물 자루를 회수했다고 구라를 쳤는데요. 이거 상습범입니다. 당시에도 하천 곳곳에서 빈 자루들이 나뒹구는 사진들이 포착돼서 논란이 됐죠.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올해 발생한 가장 강력한 태풍인 하기비스가 일본 쪽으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태풍의 거대한 눈과 회오리 구름이 압도적인 하기비스는 밤늦게 도쿄를 강타하고 후쿠시마를 관통할 전망입니다. 일본 기상청은 하기비스가 지난 1958년 사망자 888명, 실종자 381명이라는 막대한 인명피해를 입혔던 아이다와 비슷한 수준의 폭우를 내릴 수도 있다며 엄중 경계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기비스의 강풍과 폭우로 인한 피해보다 더 심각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태풍의 경로가 변하지 않는다면 하기비스는 내일 새벽에 후쿠시마를 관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후쿠시마에 폭우가 쏟아질 경우 아직 처리되지 못한 방사능 오염토가 바다로 흘러들어갈 것이고 이것이 우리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미 과거에도 태풍은 일본의 방사능 오염을 심화시켜왔습니다. 지난 2013년 일본은 일본 도쿄전력이 제18호 태풍 마니가 쏟아낸 폭우로 후쿠시마 원전 배수지 수위가 넘치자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로 유출한 바 있습니다. 도쿄전력은 당시 태풍의 영향으로 후쿠시마 원전 4호기 오염수 탱크가 있는 H4 구역의 배수지에 빗물이 차올랐다고 했습니다. 도쿄전력은 폭우로 인해 오염수 저장 탱크 주변의 수위가 상승하자 밸브 일부를 여는 긴급 조치를 취한 뒤 고농도 오염수의 대량 유출을 막기 위해 불가피했다며 방류한 사실을 시인했습니다. 당시 일본 지지통신은 긴급조치라는 이유로 세슘 오염 농도를 제대로 측정하지 않고 방류했다면서 도쿄전력이 태풍에 대비하지 않았다는 비판을 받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이후 프랑스 기후환경과학연구소와 일본 쓰쿠바대 연구진은 태풍의 강한 바람이 후쿠시마 인근 지역의 토양을 유실시켜 방사능 물질이 강과 태평양 바다로 흘러들어갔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지난 2015년에도 태풍 아타우로 인해 도쿄전력 후쿠시마 제1원전의 오염 폐기물을 담은 대형 오염 포대가 하천으로 유출됐다고 일본 환경성은 발표했습니다. 환경성에 따르면 일본을 강타한 태풍이 동반한 폭우로 인해 후쿠시마현 이다테무라의 하천이 범람하면서 이 같은 일이 발생했다고 했습니다. 당시 약 30포대는 회수됐지만 주변 일대가 모두 물에 잠김에 따라 얼마나 많은 포대가 유출된 것인지는 파악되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국내의 많은 전문가들은 태풍 하기비스로 인해서 일본 내 피해뿐만 아니라 더 큰 재앙을 몰고 올 수 있는 방사능 유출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습니다. 과거와 같이 방사능 오염수와 오염 폐기물이 유출될 수 있다는 걱정도 있지만 더욱 치명적인 것은 아직 일본에서 제염 작업을 하지 못한 산림지역 산에서 토사가 흘러내리거나 방사능이 강풍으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일본은 제염 작업을 통해서 방사능 수치가 절대적으로 내려갔다고 주장했지만 원전 사고 당시 방사능 구름이 집중적으로 머물렀던 아즈마산과 같은 경우는 전혀 제염 작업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태풍이 후쿠시마 지역을 쓸고 갈 것으로 예상되면서 강풍과 폭우를 통해서 방사능이 다시 퍼질 위험성에 놓여있게 된 것입니다. 아베 정권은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도쿄는 물론 후쿠시마도 방사능 수치가 제염 작업을 통해서 위험하지 않다고 홍보해왔습니다. 심지어 후쿠시마산 농수산물이 안전하다며 선수들에게 먹이겠다고 하고 있고 이제는 수입을 금지했던 중국이나 유럽에도 이를 수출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국제환경단체와 한국 정부와 국민들은 후쿠시마는 물론 도쿄까지도 방사능 노출에 위험하다고 지적하고 있지만 일본 정부는 무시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태풍으로 괜찮다고 했던 후쿠시마와 도쿄는 그동안 숨겨지고 은폐되어 왔던 방사능의 위험성이 다시 퍼질 수 있습니다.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가 바다로 흘러갈 경우 후쿠시마 지역은 물론 일본 바다 전역이 오염될 수도 있습니다. 지난해 한국이 수입한 일본산 수산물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전 수준으로 다시 늘어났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먹고 있는 명태의 97%가 일본에서 수입되어 온 것입니다. 이번 태풍은 일본 전역에 방사능의 확산뿐만 아니라 우리의 식탁까지도 위협해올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